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이건 단순한 수분 부족이 아니라 만성적인 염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는 색소 침착과 피부 노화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보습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보습제 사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피부 보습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알아볼게요. 우리 피부는 크게 두 가지 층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표피와 진피인데요. 표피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겉부분이고, 진피는 그 아래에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층입니다. 표피의 바깥쪽에는 얇은 피지막과 각질층이 존재합니다. 이 피지막과 각질층은 마치 방패처럼 작용하여 내부의 수분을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만약 이 막이 손상되거나 약해지면 쉽게 수분 손실을 겪게 되죠. 그리고 진피 속에는 우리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입니다. 콜라겐은 피부 구조를 지탱해주고 탄력을 부여하며, 히알루론산은 뛰어난 수분 저장 능력을 가지고 있어 우리의 피부를 지속적으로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 보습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피 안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고 바깥쪽에서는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밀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보습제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보습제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보습제가 두 가지 주요 유형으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함습제와 밀폐제입니다. 먼저 함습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함습제는 주로 수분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럼이나 에센스 형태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들은 피부 표면에서 수분을 끌어당겨서 촉촉한 느낌을 줍니다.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이 있죠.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함습제를 사용할 때는 세안 후 즉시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피부 상태에서 수분을 최대한 빨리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은 밀폐제를 살펴볼게요. 밀폐제는 기름 성분으로 되어 있어 주로 로션이나 크림 타입으로 제공됩니다. 이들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시어버터나 미네랄 오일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건조한 계절이나 환경에서는 밀폐제가 더욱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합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함습제를 바르고 그 위에 밀폐제를 덧발라주는 것이 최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세안 후에는 먼저 세럼 또는 에센스를 듬뿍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는 로션이나 크림 타입의 밀폐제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계에서 충분히 흡수된 수분이 두 번째 단계에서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습제를 사용하는 요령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세안 후에는 먼저 함습제를 발라주세요. 손바닥이나 손등을 이용해서 적당량을 덜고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마사지처럼 흡수시켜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그 후에는 반드시 밀폐제를 덧발라주세요. 이때도 너무 많은 양보다 적당량을 덜어내고 부드럽게 펴 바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계에서 받은 수분이 두 번째 단계에서 잘 지켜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습제를 일정 간격으로 바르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피부는 한 번의 보습으로 영구적으로 촉촉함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피부는 외부 환경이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지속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보습제를 얼마나 자주 발라야 할까요? 일반적으로는 최소 삼 분 이상의 여유를 두고 다음 단계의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피부는 제품을 흡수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제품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 제품을 덧발라버리면 서로 섞일 수 있으며 이는 효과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세럼이나 에센스 같은 고농축 성분은 제대로 침투시키기 위해 약간의 시간을 주어야 해요. 또한 각 제품들은 서로 다른 기능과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겹쳐서 사용할 경우 그 효과가 저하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각의 단계에서 적절한 간격을 두고 사용하는 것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아침 세안 후 먼저 수분 세럼을 바르고 삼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 동안에는 스킨케어 루틴에서 조금 더 여유로운 시간을 갖거나 다른 준비물을 챙겨도 좋습니다. 세럼이 충분히 흡수된 후에는 크림이나 로션을 도톰하게 덧바르세요. 이렇게 하면 각 제품들이 최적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피부는 훨씬 더 건강하고 탄력 있게 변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스킨케어 루틴 속에서도 이런 작은 차이를 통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계절 변화나 날씨에 따라 용도를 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름철에는 가볍고 산뜻한 제형의 함습제를 사용하고 겨울철에는 좀 더 리치한 제형의 제품으로 바꾸세요. 오늘은 보습제 제대로 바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각자 다른 피부 타입을 가지고 있으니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수분이 부족한 피부에는 좀 더 리치한 크림이 필요할 수도 있고 지성 피부에는 가벼운 로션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양도 적당히 조절하여 오버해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너무 많은 양은 오히려 여드름이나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답니다.
매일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아침과 저녁 루틴을 만들어 습관화하면 더욱 좋겠죠. 특히 사십 대 이상은 계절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름철과 겨울철 각각 필요한 제품으로 변경해주는 것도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실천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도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어떤 보습제나 방법들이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정보나 궁금한 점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